두 시간 다 먹었으니까 이제 다시 먹어야지.
이거 맛있게 먹자.
음.
어차 이거 까주래.
에이, 그것도 못하냐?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이거 발가락, 음. 이거 발가락에 꽂아서 먹는 거 아니지?
음, 맞아.
아니, 맨 처음에 이거 발가락에 꽂아서 먹는 줄 알았네. 그래도 이거 매직쌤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맞아.
에이, 너 빨리 빨리 먹어.
뭘 바꿨어?
매직쌤한테 지금 너, 너 뺏겨.
감사.
아, 점심시간인데 애들 또 사고치는 거 아니야? 한번 사고치는 아침 한번 봐봐야지. 야, 니네 뭐해? 어? 간식 먹냐? 야, 간식 먹냐?
네.
그래, 쉬는 시간에 내가 간식 먹지 말라고 저번에 창체 시간에 말했었지? 어? 그치?
네.
창체 시간에 내가 간식 먹으면 안 돼 말했지만 하여튼 점심시간에 밥 다 먹고 먹어도 상관없다. 이제부터 점심시간에 먹어도 상관없어. 근데 나도 하나만. 나도 하나만. 나도 하나만.
네.
아, 고맙다. 아, 역시 매직트리밖에 없어. 말을 잘 들어요. 잘 먹었다.
네.
야, 맺어서 니것도 좀 먹을게. 야, 맺어서 니것도 좀 먹을게. 야, 맺어서 니것도 좀 먹을게.
안 돼.
뭐 먹으면 안 되냐? <laughs> 야, 선생님이 니들 가르치느라 얼마나 고생을 하냐, 어? 자, 이렇게 생긴 거 뼈, 이걸 왜 사 먹는 거냐?
빨리 좀, 빨리, 빨리 먹어요. 아이, 그냥 먹, 맛있으니까요.
에휴. 에이, 아무튼 나 간다. 이따, 이따 오후 시 때 봐.
네.
아, 이제 이 뼈다귀 같은 것도 이제 거의 다 다 먹어가네.
응, 이거 나온다.
뭐냐, 치즈냐? 음.
이렇게 먹으면.
음. 음. 이제 아홉 개 남았다.
응.
이 아홉 개를 내가, 어, 달콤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아, 그 방법?
너도 알지? 옛날에 내가 알려준 거?
네.
이렇게 아홉 개를 다 까는 거야.
어, 좋은 생각이네.
그러면 완전 한꺼번에 다 먹어. 그렇지만 좀, 아, 눈앞에 먹었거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음, 달아. 음, 음,
음, 너무너무 맛있다. 아, 돈 남았네, 여기, 여기.
음, 음,
아,
띵동, 탱동.
응, 왜냐면 그 동영상이니까, 어, 수학 준비하자.
음, 맛있어. 알았어.